안녕하세요. 미녀야수TV 미녀 김하연입니다. 오늘은 저희 회원님 바디 프로필 촬영하러 논현동의 디브레이브 스튜디오로 왔고요. 지금 회원님은 헤어랑 메이크업을 다 이제 마친 상태예요. 그리고 저희 회원님이 이제 청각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서 수화로 이제 소통을 하는 거에 대해서 양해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그러면 촬영하러 들어가 볼게요.
누워서 있다. 누워서 정면. 이렇게. 힙이랑 허리 최대한 꺾으면서 반대로 돌리고. 그리고 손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. 쭉 들어. 하나, 둘, 호흡해줘요. 시범, 시범. 이렇게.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. 이렇게. 쭉 그냥 어깨 내리고, 어깨 내려주고.
자, 이렇게 이제 모든 촬영을 마쳤고요. 간단하게 이제 회원님이랑 인터뷰 해볼 건데, 이제 촬영하고 나서 소감이 어떤지.
<laughs> 이제 촬영하고 이제 생각보다 쉽지 않았고, 그다음에 이제 좋은 경험이 있는데, <laughs> 이제 촬영하다가 이제 조명이 너무 세니까 이런 조명을 처음 받아 보니까 그게 너무 힘들었고, 이제 작가님이 얼굴이 잘 안 보였대요. 조명이 너무 세가지고. 근데 이렇게 힘들긴 한데 다음에 또 이제 찍을 의향이 있다고 하시네요. 그다음에는 운동 준비하면서 힘들었던 거. <laughs> 못 먹어서. <laughs> 매운 거 못 먹어서 힘들었대요. 그게 제일. 촬영 7일 전에가 이제 아무래도 제일 이제 막바지다 보니까 그 음식 양도 많이 줄였었거든요. 그리고 그게 제일 힘들었대요. 그다음에 제일 지금 먹고 싶은 거. <laughs> 아니, 술 안 돼. 술 먹고 싶대, 술. <laughs> 술이랑 엄청 매운 떡볶이. 지금 너무 자극적인 것만 먹고 싶다 그래. 큰일 나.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촬영 다 마무리 됐고요. 현님은 이제 내년에도 상반기에도 찍고 싶다고 저한테도 계속 수업 중에도 얘기를 하셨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도 몸 되게 잘 만들었는데 내년에도 더 좋은 몸 만들어서 다른 스튜디오나 아니면 또 다른 컨셉으로 촬영하는 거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미녀야수TV 미녀 김하연이었습니다. 안녕.